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고민공작소 2대 주인장
소디엑입니다. 저 소디엑 웨인입니다.
자연입니다.
저 소디엑 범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디엑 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디엑의 렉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디엑의 다빈입니다.
소디엑 마티형 현식입니다.
소디엑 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디엑 리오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고민공작소에 모여서 오늘 쏘블리들의 고민들도 들어주고 여기 앞에 보시면 꾸꾸템을 꾸미는 게 있거든요. 꾸꾸템들도 꾸며서 추첨을 통해서 쏘블리들에게 전달이 된다고 해요.
오케이!
오케이.
혹시 또 우리 중에 또 손재주가 또 괜찮은 사람들이 있나?
손재주 좋은 사람은 일단 여기 셋 중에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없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각자 맡은 꾸꾸템이 있을 거 아니에요. 먼저 저부터 알려드리자면은 또 카드를 저는 꾸미게 됐습니다.
그쵸, 그쵸.
제가 곧 생일이라서 아마 생일 초대장 같은 거 한번 만들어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리오.
나는 읽기 쓸기.
다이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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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리를 한번 꾸며보도록.
그러면은 잘 꾸민다 했으니까 기대할게.
와우.
어떻게 꾸며질지.
나는 내가 설명을 할게. 저는 손재주가 없어요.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맡은 거는 컵인데 한번 제 최선을 다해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기대.
이거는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이거가 이 막대기로 이렇게 그리면은 여기 약간 네온 같이 나오는 거예요.
저 유치원 할 때는 한번 해봤어.
오.
네. 오케이.
화이팅.
저는 행운 부적 꾸미기인데요. 지금 백지이지만 제가 이제 열심히 그려서 행운의 부적을 만들어서 나중에 이제 추첨을 통해서 쏘블리들에게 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이건데 여기다가 스티커로 꾸미는 거예요.
포카네요,
이게 포카 넣는 건가?
맞아.
네, 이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여러분들.
쏘블리 선물 만들게요. 오, 오.
<laughs> 자연 뭐 만들어요?
여기 공원 만들고 싶.
공원. 자연은 여기 컵에 그림을 그리는.
컵을
저 고민할 때 산책 좋으니까.
하니까
고민할 때 산책하니까.
그래서 공원으로 꾸밀 거다. 자연이는 이렇게 컵을 꾸밀 거고요. 저는 이렇게 귀여운 엽서.
엽서?
엽서라고 해야 되나요?
엽서라고 해야죠.
그림을 그릴 거고.
뭐 편지도 써주시나요? 이게 많이 남았는데.
근데 뭐 하게 된다면.
<laughs> 저는 이거 탑로더를 꾸미는 작업을 하는데요.
<laughs>
앞에 너무 스티커 귀여운 것도 있고 막 저 이거 처음 봐가지고 이거 무조건 해보려고요.
너무 좋아하실 것 이게 본드야? 아무튼 저희가 고민 상담도 하고 쏘블리에게 줄 이 꾸꾸템들도 열심히 꾸며보겠습니다.
닉네임 탱구님이 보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소디엑 오빠들. 저는 이제 고3이 되는 학생 쏘블리예요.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할지도 모르는 한 해를 기다리면서 미래에 대한 걱정이 많이 들어요. 과연 지금까지 해온 노력을 결과로 증명해낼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오빠들처럼 확실한 꿈이 있는 사람들이 부러워지기도 하고 특히나 좋아하는 것과 잘할 수 있는 것 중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되는데요. 이미 저와 같은 고민을 겪었을 소디엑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고3.
고3. 저는 고3 때도 꿈이 있었어요. 저는 고3 때 웨인이도 똑같았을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패션 모델이 꿈이었거든요.
뭐라.
고3이 엄청 중요한 시기인 건 맞지만 저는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인데 저는 패션 모델을 꿈을 꿨지만 아이돌을 하고 있잖아요. 내가 뭘 잘할지 어떻게 할지는 해봐야 아는 거니까 안 해보면 절대 모르는 거잖아요.
맞아. 근데 고3이면, 아, 근데 우리도 고3 때는 뭔가 지금 막 대학교로 우리의 미래가 정해질 것 같고, 뭔가 내가 지금 이게 엄청 중요한 순간일 거, 중요한 순간은 맞지만, 정말 찰나고, 정말 어린 나이고, 뭘 해도 늦지 않는 나이잖아.
그쵸. 찰나. 잠깐. 그쵸.
아무튼 뭘 해도 늦지 않은 나이기 때문에 나는 하고 싶은 거를 하라고 말해주고 싶을 것 같아.
그쵸.
잘하는 것도 잘하는 거지만 잘하는 걸 좋아하면 너무 좋은 거고, 근데 좋아하는 것도 해보고 안 되면 잘하는 것도 해보고 이거 하고 싶으면 이거 해보고 그래도 되는 나이다 라고 말을 해주고 싶다.
그치. 그쵸. 그거가 끝나더라도 다 끝나는 게 아니니까 다른 걸 도전할 수도 있잖아. 근데 저는 좋아하는 거 하라고 하고 싶어요.
그리고 나도 좋아하는 거를 먼저 해보고 좋아하는 게 잘하게 될 수 있잖아, 범수처럼.
그치. 정말 정말 해보고 난 다음에 아니다라고 판단했을 때 다른 걸 하셔도 괜찮습니다.
늦지 않다.
전혀 늦지 않아요.
저도 똑같아요.
<laughs> 아, 진짜요?
뭐 숟가락 얹기예요, 지금 우리가 다 말해주고.
응, 응, 똑같았다.
아, 똑같은 의견이.
네.
네, 고미고미 앙고미님이 보내주신 고민입니다. 오, 라임인데? 고미고미 앙고미님이 보내주신 고민입니다.
앙금? 앙금빵 맛있겠다.
앙고미님, 네, 뭐든지 쉽게 질려하는 이 성격을 어떻게 고칠까요? 오,
웨인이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나도 쉽게 질려하나?
그치?
저는 근데 뭔가 취미생활 이런 거랑은 다른 계열인 것 같아.
그니까.
취미생활 같은 거는 한번 빠지면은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이 쉽게 질려하는 게 나쁘다고는 생각을 안 해요, 저는.
그치. 여러 가지 해볼 수도 보고.
여러 가지를 해볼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게 고치고 싶다면 뭔가 한 가지를, 제일 좋아하는 한 가지를 파고들어라. 자연이는 쉽게 질려하는 성격이에요?
그건 뭔데?
그러니까 뭔가 하나를 해. 근데 아, 재미없어 하고 이거 하고 아, 재미없어.
<laughs>
아, 아니,
아니면 이것만 계속.
근데 자야는 그림 그리는 거 보면은 그림 진짜 많이 그리거든?
뭐 나 그림 좋아하고.
음,
계속 그리고 있으니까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좀 그래서 조금 뭐지? 쉽게 바꾸는 거 아니에요.
바꾸는 거 아니야?
꾸미 꾸미 안 꾸미님은 뭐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아마 취미?
<laughs>
아마 원하는 거?
취미? 아, 원하는 거
그거 딱 바로 또 찾아봐야지.
똑바로 딱 그치?
찾아봐야 된다고.
어.
그러니까 이게 정말 고치고 싶으시다면 자연이 말대로 제일 좋아하는 한 가지에 집중해보는 건 어떨까. 근데 전 아까도 말했지만 쉽게 질려하는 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그쵸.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고, 그 표현이 질려한다는 표현이지 어떻게 좋게 말하면 다양한 경험을 좋아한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거. 저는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좋아하는 거 한 가지를 딱 정해놓은 것보다 좋아하는 거 나올 때까지 <laughs> 계속 해보는 거예요.
계속 해봐.
그냥 이거 해보고 아, 안 되겠다. <laughs> 이거 해보고 아, 안 되겠다를 한 100번 정도 하면은 그쵸. 뭐 그 중에 하나 걸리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하나 나오지 않을까.
내가 좋아하고 진짜 안 질리는 게.
그것도 좋은 솔루션이에요.
그쵸.
네, 지금 펄리님 고민하는 거예요. 나 영어로 할게.
<laughs>
<laughs> I always do my best in my life.
오.
오.
But lately I see my friends doing better than me. It's like they've gone so far while I'm just standing in the same spot. Like they take the elevator while I just take the stairs. I've tried not to think about it many times, but somehow it always bothers me. How do I deal with it? 그 다른 사람 그 시작하는 거 시간 다르잖아.
그지.
그쵸.
그래서 우리도 뭔가 trust the process.
과정.
과정하는 거 그거 믿어야지. <laughs> 그 다른 사람 보지 말고 그냥 우리는 집중하고 있어.
음.
I wanna be like them, so I need to trust my process. 이해했어?
아, 본인이 하고 있는 과정을 믿고 쭉 가라.
얘네가 너무 빠르네. 그래서 나 포기할게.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빠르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본인이 가고 있는 과정을 믿고 꾸준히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올 거다 라는 말이지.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저도 같은 의견이에요. 남들과의 속도를 신경 쓰면 안 되는 것 같아.
남들과의 속도.
그러니까 누가 먼저 가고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 물론 조급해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본인이 하는 과정을 믿고 본인의 페이스대로 올라가다 보면 언젠가 꿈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닉네임이 내년엔 진짜 운동해야지 님인데요. 새해가 되면 매년 올해는 운동을 해서 체력도 키우고 몸을 튼튼하게 만들어야지 라고 다짐한 언 N년째 운동 싫어 인간이 시작할 수 있는 운동 방법 과연 뭐가 있을까요? 멤버들이 하는 운동이나 아님 이런 거 좋다더라 들은 운동 방법 추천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저는 한참 운동할 때 저는 맨몸 운동을 많이 하는데 저는 약간 옷 입는 걸 좋아해서 몸이 커지는 거를 좀 싫어하는 편이라 속근육, 잔근육 그런 것만 키우는 편이라서요. 유산소랑 팔굽혀펴기, 스쿼트 이게 가장 직방인데요. 버피 테스트. 버피 테스트가 진짜 운동하기 좋은 것 같아요. 싱은 또 운동 좋아하잖아요.
네.
어떤 운동 방법이 좋으시죠?
뭐 방법보다는 그 사람이 진짜 정신 차릴 때가 있어. 진짜 살찌면은 알아서 살 뺄 거야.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싱의 말은 아직까지 정신을 못 차렸다.
그러니까 이거 물어볼 수 있으면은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아요.
<laughs> 아직까지 이쁜 상태다.
그러니까 그냥 밥 좀 더 자꾸 조금 먹고.
이 상태. 약간 야식을 안 먹으면 돼.
아, 맞아요.
일단 네, 아침, 점심, 저녁 꼭 챙겨 먹고 적당히.
야식이.
그래야 배가 안 고파요. 그래야 야식을 안 먹을 수 있어요. 제가 또 다이어트를 좀 많이 심하게 해본 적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laughs> 맞아요.
네.
Okay, nickname Nonos. Hello 소디엑. At night I often have difficulty sleeping. Even though my eyes are very tired, I find it difficult to fall asleep. I think I need some magic for 소디엑 to help me to sleep at night. Would you give me some? <laughs> Magic. <laughs> 뭐라 해야지?
약간 잠을 잘 수 있는 비결도 주면 좋을 것 같아.
저는 바로 누우면 잘 수 있어요. 그럼 그 친구랑 방금은 친구랑 운동 갔다 가면 같이 가면은 진짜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방금 친구랑 운동 가고
아, 약간 피곤한 상태로.
자면 되겠다. 아니면 소디엑 안무 춤추기.
배우기.
맞아 맞아.
맞아요. 약간 에너지를 소모하면은 잠을 잘 잘 수 있어요. 저희도 촬영이 있거나 뭔가
맞아요.
맞아 맞아.
안무 레슨 했을 때는 진짜 잠을 그냥 저절로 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치 그치 그치. Good night.
한번 매직 한번 불러주세요.
Baby you are magic.
닉네임 위풍당닭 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 생활을 하며 소디엑을 응원하는 쏘블리입니다. 요즘 저의 고민은 아침잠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알람을 5개 넘게 맞춰놔도 못 일어나서 지각하는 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유유. 어떻게 하면 잘 일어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소디엑 멤버들만의 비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네요. 근데 사실 저도 진짜 못 일어나요.
어렵다.
그래서 알람을 저도 5개 정도, 6개 맞춰놓거든요. 제가 폰을 보면은 한 2분, 3분 간격으로 하루 종일 맞춰놨어. 근데 진짜 일어나야 할 때는 스트레칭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어날 때 뭔가 계속 이렇게 누워있으면 몸이 늘어지니까 잠이 계속 오거든요. 피곤하겠지만 물론 그게 습관이 되면은 이제 계속 꾸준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잠을 잘 들고 또 잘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알람 있잖아. 약간 일어나자마자 뭐 게임 해야 되는 거. 막 수학.
그러니까 해야지만 알람이 꺼지는 거지.
맞아 맞아. 예전에 아니요.
해본 적 있어요? <laughs> 뭐야?
저 여동생은 진짜 잘 못 일어나거든. 그래서 이런 거 한번 해봤어.
저는 오늘 아침에도 쓴 방법인데요. 저는 뭔가 노래를 틀어놓고 이제 슥 이렇게 앉은 상태로 <laughs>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한 3분.
그러니까 누우면 안 되는 거죠?
네, 누우면 절대 안 돼요. 누우면 다시 잠들기 때문에.
자연은 이렇게 일어났거든. 그때 잤어.
아, 진짜 앉아서?
어.
근데 자야는 살짝 좀 특이한 느낌이긴 해. 자야는 잘 자잖아.
그냥 이런 그때 잤어 그냥.
약간 그런 스타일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자얀 다음에 너가 깨웠어.
어, 자연이 내가 깨웠어. 오케이. 콩떡 맞아?
콩딱
콩떡. 닉네임 콩떡. <laughs> 공부 때문에 해외로 온 지 벌써 2년이 다 되어 가요.
가요.
초반에 엄청 힘들었던 거에 비해 지금은 많이 적응했지만 그래도
거의.
<laughs> 문득 문득.
문득 문득 고향이 계속 생각나는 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소디엑에도 활동하려면 한국에서 지나고 있는 멤버들이 있잖아요.
하느라.
힘들 때 어떻게 이겨내는지 궁금해.
너한테 제일 적합한 질문이네.
방법 없는데? 영상통화 밖에서 없어. 그래서
그리고 또 응원의 한마디도 또 부탁합니다.
화이팅! 너 혼자 아니야. 나도 똑같아. 리오 똑같아. 자연도 똑같아. 우리 멤버들 똑같아. 일하면서 다 그런 거야.
니오랑 자야는 어떻게 하는지 너가 알아?
영상통화.
영상통화밖에 없어? 방법이?
네. 약간 먹고 싶은 음식 있으면은 가서 약간 홍콩 식당 찾아서 먹는 거.
아, 약간 그 나라의 정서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을 가는 거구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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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응원할게요.
닉네임 토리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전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게 고민이에요. 일어나지 않은 일도 미리 생각해서 혼자 심각해지는데 사실 이런 생각들 중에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많지 않더라고요. 쓸데없는 생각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그 생각은 다른 생각으로 또 대체할 수도 있잖아요. 이런 쓸데없는 생각이 들어오는 틈을 없게 만드는 거지. 그래서 뭔가 취미를 하는 걸 추천해요. 적극적으로. 약간 뭐 운동을 한다던가.
운동 안 하시잖아요.
이분이 좋아하실 수도 있으니까. 저 운동해요. 그리고 <laughs> 운동을 한다던가. 저 같은 경우는 또 방탈출 좋아하는데 방탈출을 하러 가서 그 문제들을 풀다 보면은 또 거기에 푸는 거에 또 집중하니까 그런 잡생각들이 또 없어지잖아요.
아, 맞아, 맞아.
들어올 틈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뭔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난 사실 생각 많을 때 그냥 자.
잠을 잔다.
아니면 게임도 하고.
근데 이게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게 진짜 생각이 많잖아? 잠이 안 와요. 근데 약간 제가 그래요. 그래서 이 아까 그 토리님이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저는 완전 공감해요. 혹시 MBTI가 N이신지? 저 완전 N이거든요.
맞습니다.
N이실 것 같은데 완전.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약간 잠을 못 자서 네.
N인 것 같아요.
근데 귀엽죠?
벌써 멀티가 안 되기 시작.
<laughs> 갑자기 말이 끊겨.
잠을 저도 잘 못 자요, 생각하느라. 저도 지금 찾고 있어요, 계속.
영어로 왔네?
Oh, I'm a quiet person. When I meet new people, I always feel nervous, afraid for being misspoken or worried about being considered what straight. This situation always make me tired because I have to fight my nervousness. Can you give me a way to fight my nervousness?
Nervousness.
와, 진짜 어렵다.
근데 저는 이분랑 똑같아요. 예전에도 진짜 처음 만나는 사람 진짜 그거 뭐지? 한국어로 까먹었다. 그 낯가리는 거 진짜 심해요.
낯가리는 거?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형 기억나요? 처음 만날 때.
제가 리오랑 처음 회사에서 만났는데 제가 안녕하세요. 제가 좀 늦게 들어왔어요, 리오보다. 다들 뭐 안녕하세요 막 하는데 리오 혼자 네.
<laughs> 맞아요.
네. 이래가지고 아, 나 쟤랑 안 친해져야겠다 <laughs> 그 생각을 했는데 지금 누구보다도 친합니다.
맞아.
낯가려서 그랬던 거예요.
맞아, 낯가려요. 다 그래요.
저도 나도 리오한테 <clears throat> 친해지고 싶어서 말 좀 걸었었어요, 처음에.
형만 하는 거야. 음.
근데 리오가 아, 저 낯가려가지고 미안해 이러면서 <laughs> 밀어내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래서 뭐 긴장을 이겨내는 방법이냐?
아, 근데 요즘에 진짜 왜냐면 팬사도 하고 소브리드 많이 대화하면서 진짜 용기가 생겼어. 그래서 중요 포인트는 대화를 먼저 시작해야 그 안 nervous 해요.
저도 뭔가 긴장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그러니까 긴장이 되는 그 상황을 계속해서 머릿속으로 그리는 편이거든요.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무대 할 때 긴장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무대를 계속 머릿속에서 그리는 거죠. 무대를 하는 나를.
음,
그러면서 이걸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을 하면서 내가 이 상황에 있다는 거를 약간 적응을 시키고 진짜 그 무대로 가면은 뭔가 적응이 된 상태에서 가니까 긴장이 좀 덜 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진짜 반대인 게 또 그 상상을 계속 하잖아요. 그럼 그게 더 긴장돼.
아, 맞아. 그런 사람도 있어.
아, 진짜?
그래서 나는 아예 생각을 안 하고 바로 탁탁탁 해버리는 편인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러면 나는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항상.
오.
저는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최근에 3년 동안 들었던 적금 기간이 끝났어요. 휴가 쓰고 이걸로 가고 싶었던 해외여행을 다녀올지 아니면 다시 다른 적금을 들어서 미래를 위해 더 모아볼지 고민이 돼요. 멤버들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나요? 이게 뭔가 사람마다 너무 다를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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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만약에 저였다면 뭐 예를 들면 제가 1,000만 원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은 한 700 다시 적금, 300 내 돈 해서 뭐 여행을 간다거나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진짜 멀티 안 돼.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같이 해요 좀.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 더 모아볼지 아니면은 가고 싶었던 여행을 갈지.
그치 그치.
너는 어떻게 하고 싶어?
나는 여행.
여행 그냥?
그치. 근데 이건 완전 사람마다 다른
미리,
욜로 스타일이구나.
거여서.
근데 나도 모으기 시작할 땐 여행이 너무 가고 싶어서 모았을 수도 있잖아요.
아, 뭐 약간 목적이 있어서, 목표가 있어서.
근데 확실한 목적이 있어서. 근데 내가 이걸 모으고 났을 때 그 목적이 아직까지 분명하게 남아있다면은 여행을 바로 떠날 것 같아요. 내가 아직까지도 여행이 1번이라면.
맞아, 이거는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그 적금을 들었던 이유가 여행이었으면 이거는 진짜 그거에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응, 맞아. 맞아, 맞아.
음,
아니면 갑자기 마음이 확 바뀌어가지고 아, 여행이나 갈까?
맞아.
이거면은 조금 더 생각해보는 게 좀 더 현명한 선택일 것 같아요.
응, 맞아, 맞아.
그래서 결론은
하고 싶은 대로 <laughs> 하세요.
<laughs> 이게 고민 상담 맞나? 저희는 이렇습니다. 아무튼.
아직 여행이 분명하다면 목적이 여행을 지금 가세요.
그리고 너무 요즘 너무 답답하고 힘들고 하면 여행을 진짜 가세요. 그럼 확실히 힐링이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이렇게 저희 각자 맡은 꾸꾸템을 완성이 됐습니다.
꾸꾸꾸.
아니 근데 자연이는 예술을 했는데?
판매를 해도 될 거야.
한번 설명 한번 드려줘요. 어떤 컨셉인지.
이거는 저 산책 너무 좋았으니까 그래서 고민할 때마다 공원 가서서 그래서 나 그냥 공원 만들고 있었어.
고민할 때마다.
그리고 여기는 뭔가 영원히 함께 놀자. 그래서
아, 쏘블리들에게 영원히
쏘블리와 함께 영원히 우리랑 놀자고.
네, 영원히. 네, 그래서 외롭지 마. 그냥 우리 있잖아.
외롭지 마. 이거 보고.
오, 깊은 뜻이 있네.
좋은 의미다.
그리고 저희 사인도 이렇게 자연이가 해달라 해서 저희 세 명의 사인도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자연이 거 다음 제 걸 소개하려니까 상당히 초라해지긴 하는데요.
아니야, 귀여워.
저 <laughs> 열심히 그렸어요, 쏘블리. 일단 보여드릴게요. 멤버들마다 상징하는 동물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저랑 자연이랑 범수를 이렇게 그렸는데 여기 저 늑대, 여기 자연이 병아리, 범수 고양이, 그리고 밑에는 저희의 사인, 그리고 소디엑 이렇게 스티커들로 또 꾸며서 제가 열심히 그렸어요, 쏘블리.
아니지.
저는 우선 이겁니다.
귀엽네요.
그쵸, 스티커죠. 이거는 파별로 나눴어요. 여기는 곰돌이, 멍멍이, 그리고 고양이의 상상의 나래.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비즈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그냥 멈추고 자기
여기 중간에 사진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저는 범수용을 따로 만들었어요.
오, 좋다. 하나 더, 하나 더. 이건 진짜 범수 팬분들은 진짜 갖고 싶겠다.
범수고요. 여기 제가 또 고양이를 상징하잖아요. 또 핑크가 많길래 그냥 아예 다 핑크로 맞춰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핑크로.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요.
센스.
저는 이제 인트로 때 말씀드렸다시피 행운 부적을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요즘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laughs> 여기다 해야 되잖아.
<laughs> 여기다 해야 되나?
얼굴 가려야 돼, 얼굴.
그 5년.
얼굴 이렇게. 저는 이제 제 트레이드 마크인 곰돌이를 같이 그려주면서 행운 부적, 이제 행운 부적 쓰고 아래는 또 이제 영어로도 Everything is okay. 다 잘 될 거야.
또 있어요?
다음은 다 약간 양산형 느낌으로.
아,
저는 이렇게 그렸습니다. 네.
도라에몽 그리셨네요?
네.
살 빼는 뭐야? <laughs>
<laughs> 도라에몽도 살찌면 좀 이상하잖아요. 살 빼야 돼. 그래서 내가 이거 내가 항상 그 시그니처 핸상 그러니까 소디엑 I love you 운동해야지. 네, 응원할게라고 썼는데 <laughs> 여기 내 이름 있고 토끼도 있고.
응원할게. 응원할게.
나 이게 인생으로 처음에 잘 그렸어 진짜로.
아, 저는 일단 이렇게 꾸몄어요. 오. 약간 이걸 이용했어요. 햄스터. 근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칸 위로부터 붙였고, 여기 싱싱이라는 게 있더라고. 그리고 여기 LS, LSD로.
<laughs> 오, 저희 이니셜을.
네, 렉싱다. 이걸 가져가시는 분은 렉싱다의 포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꾸꾸템을 한 번씩 <laughs> 소개해 볼게요.
그러면 저 먼저 한번 소개해볼까요? 네, 우선 저는 이 컵을 좀 꾸며봤어요. 근데 사실 쏘블리 분들은 제 그림 실력을 다 아시겠지만 이 정도면 저 진짜 많이 노력한 거예요.
우와. 보니까 가진 거에 비해 최선을 다한 <laughs>
귀엽다.
능력에 비해 최선을 다한.
머릿속에 한계가 있는데 한번 최선을 다해봤어요. 일단은 제가 머그컵이 뭐 일단 이렇게 파란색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고민을 하다가 이거는 약간 파란 느낌으로 해야겠다 해서 일단 파란색 하트를. 그리고 이제 마지막 메시지. 저희 헤이데이의 노래죠. 영원을 약속해.
오, 좋다.
쏘블리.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 사인으로 도배했습니다.
오,
갖고 싶죠?
나도 갖고 싶다.
저는 약간 쓰는 거 되게 많이 썼어요.
오, 리얼
약간 이거 보면서 약간 가끔씩 생각이 복잡하면 하면
이 말했어?
Yeah. 그 사람들마다 그 고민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deep thinking 하지 말고 해결할 수 없는 방법도 있고, 근데 이런 거 계속 생각하면 안 돼요.
맞아.
그래서 시간은 필요하고 시간을 해결할 수 있다. 라고 썼어요.
그런 내용이야.
그런 내용이 있다. 每個人都有煩惱嘅時候，但唔好 deep thinking，解決唔到嘅問題就唔好去諗，時間會解決一切嘅問題。
이제 제 꾸꾸템을 한번 소개해 볼 텐데요. 제가 이제 곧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초대장을 만들었습니다. 짜잔.
귀엽다.
아하.
약간 초등학생 때 많이 이렇게 만들잖아요.
초딩?
제가 <laughs> 강아지라고 해주셔서 강아지를 그렸고요. 시작을. 그다음에 여기 초대장하고 이름 쏘블리 일시 2024년 12월 12일. 여러분들을 2024년 12월 12일 규민이 생일 파티에 초대합니다. 놀러오세요. 초대자 김규민 적고 여기 약간 지장 느낌으로 제가 그렸고요. 안에는 이렇게 오늘도 사랑한당 이렇게 적고 저희의 사인을.
와우, 귀엽다.
오.
네, 이렇게 쏘블리들의 고민을 들어보고 저희 나름대로 의견을 말해봤는데 멤버들은 어땠어요?
와, 너무 좋아요. 좋아요. 쏘블리들의 고민을 또 처음 들어보잖아요. 너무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민 상담하는 동안 저희가 꾸꾸템 다들 열심히 만들었잖아요. 한번 보여줄까요? 어때요?
빠밤.
멤버들 다 잘 만든 것 같은데 이제 이건 고민을 보내주신 쏘블리들한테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잘 갖고 다녀주세요.
네, 쏘블리들이 고민을 많이 남겨줬다고 들었는데 다 답변을 드리지 못해서 너무너무 아쉽지만 이렇게나마 쏘블리들의 생각을 듣고 솔루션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도 고민이 없는 게 제일 좋은 거 아시죠? 그래도 뭔가 힘든 일이 앞으로 생긴다면 계속 함께 나눌 수 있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소디엑의 고민 공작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소디엑도 앞으로 활발한 활동 이어갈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소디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쏘블리들.